야! 유니들! INU SURPRISE 인증제도에 참여하면 하와이에 갈 수 있는 거 알아? 나 횃불이가 하와이로 보내주는 INU SURPRISE 인증제도와 학생 역량 관리 시스템에 대해 알려줄게. INU SURPRISE 인증제도는 유니들의 학습 경력 관리를 위해 교과 성적과 비교과 활동 내용을 바탕으로 역량을 인증하는 제도야. 인증제도는 INU SURPRISE 인재 인증과 전공 능력 인증으로 구분되는데, INU SURPRISE 인재 인증은 졸업할 때 화면에 보이는 기준을 충족하게 되면 최우수 인증이나 우수 인증을 받을 수 있어. 전공 능력 인증은 각 학과에서 설정한 전공 능력별로 졸업할 때 점수가 상위 10% 이상이면 인증을 해주는 제도인데, 교과목을 이수할 때 조금씩 전공 능력 점수를 모을 수 있어. 그럼 인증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 우선 인문사회 계열의 20학번 신입생을 예로 보자. 이 학생은 평점 평균 4.0 이상, 비교과 마일리지 2400점 이상 기준을 충족해 최우수 인증을 받을 수 있어. 또 이 학생은 평점 평균 3.75 이상, 비교과 마일리지 1200점 이상이니 우수 인증이겠지? 아, 좋은데 유니들이 제일 궁금한 건 혜택 아니겠어? 비교과 마일리지 600점 달성 시에는 도서대출 기한 연장을, 1200점 달성 시에는 해외 연수 선발 기회를 제공한다는데? 우리 대학과 자매대학인 하와이 주립대학교로 3주 정도 연수를 보내준대! 특히 우리 대학 최고 인증인 INU SURPRISE 인재 최우수 인증을 받게 되면 학위 수여식 날에 총장 명의의 추천서를 받을 수도 있으니 많이 참여해줘. 그럼 학생 역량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도 알아볼까? 학생 역량 관리 시스템은 입학부터 졸업, 취업까지 모든 학생 활동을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STARinu라고 불러. 오늘은 자주 쓰는 기능과 주요 기능을 소개할 거야. 유니들이 자주 쓰는 기능 첫 번째는 교수 상담을 신청하는 기능으로 교수님께 학교생활 전반에 대해 상담받을 수 있어. 두 번째는 진로 취업 상담 관리 기능이야. 전문 컨설턴트에게 모든 취업 활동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어. 마지막은 교내 비교과 프로그램을 신청할 수 있는 기능으로 교과 과정에서 경험하기 힘든 다양한 교내 활동을 경험해 볼 수 있지. 핵심 역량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나에게 부족한 역량을 발견하고 해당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비교과를 들어보자.
학업 목표를 세우고 나서 목표 대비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틈틈이 점검해볼까? 자율 비교과는 교외에서 경험한 비교과 활동을 뜻하는데 STARinU에 자유롭게 입력할 수 있어. 교내 비교과에 비해 한 번에 많은 비교과 마일리지를 딸 수 있으니까 꼭 STARinU에 입력하자. 마지막으로 이 포트폴리오는 STARinU에 등록된 유니들의 모든 활동정보 모음집인데 고등학교 생기부라고 하면 이해가 쉬울까? 입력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는 진로 취업 컨설턴트한테 첨삭도 받을 수 있는 거 알지? 인증제도와 STARinU 시스템을 통해 한 번 하는 대학생활 좀 더 알차게 보내볼까? 소개한 내용이 이해가 안 간다면 언제든 교육혁신원 성과관리 인증센터에 물어봐줘. 나 횃불이와 함께 알찬 캠퍼스 라이프를 즐겨보자!